<laughs> 토끼 같아. 아, 토끼 같아.
저희 가족은 추석에 두 번째 캠핑을 하게 되었습니다. 대부도에 있는 해솔길 캠핑장에 다녀왔는데요. 이제 안 더울 줄 알았는데 무척 더웠던 이박 삼일이었습니다.
소연아, 두 개만 더 아빠 가져갈게. 이제 핀.
여기 이렇게 닦았잖아.
소연아, 우리 텐트 잘 쳤다. 날씨 봐, 날씨.
이게 엄청 힘들어.
그리고 거기 두 개 있잖아. 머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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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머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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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너무 같이 잡았어.
아빠랑 같이 잡았어? 멋있다. 어디 가면. 우와, 이거 소연이가 다 잡은 거야, 아빠랑? 원래 다치면서 크는 거야. 아이고. 불 붙였는데.
저 텐트가
음, 맛있겠다, 진짜.
자, 먹어볼까요?
어, 고기다, 고기, 고기. 서연이 고기. 굽는 그 맛이 있잖아. 오.
감칠맛, 그 국물 그 시원한 맛은 없겠다.
응, 그건 빠졌겠다.
벌레가 너무 많아서, 그치?
아니, 내 인형이 많이 없어.
아, 한번 먹어볼게.
조금 아까 국물 있었을 때가 딱
여보가 거기 다녀온 사이에 익었나 보다.
누가 이, 내, 이거를 누가 나 옆에 줬어?
먹어볼게요. 엄마가. 음!
이거 맛있네.
원래 엄마 거야?
음! 음, 맛있다.
원래 이거 엄마.
서인이 내일도 머드머드 할 거야? 안 할 거야?
<laughs> 내 이름 머드머드. <laughs> 귀여워.
나 엄마랑 아빠랑 지켜줄 거야.
어떻게 지켜줄 거야? 슈퍼맨이야?
그냥,
음. 아이고.
그냥.
그냥?
다음에 집에 갈 때 여기서부터 그럴, 그럴 때 이거 내 집으로 가져갈래.
응. 응. 응.
<laughs> 마음에 들었어?
다음에?
이거 마음에 들었어? 세이모? 세이모한테 편지 써보자, 그럼 영상 편지.
소라 잡으는 거보다?
어이구, 탄다, 탄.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인형 좀 가져올래, 차에서?
엄마가?
어, 자리 옆에 있는데. 지금 가져와, 빨리.
던져, 던져.
<laughs>
꼬리 내봐. 꼬리, 이것도.
오!
아, 한 번 더. 다시. 가까이 가서 넣어봐. 일로 가까이 가서.
와!
내일은 아빠 마시멜로로 구워줄게.
다시.
다시 딱 넣어봐. 돌려. 몸이 돌려, 몸. 아! <laughs>
이 채원은 우리 반 채원인데.
응. 그래?
토끼 조아핑 머리일 거야. 아니야.
음.
조아핑 머리.
오.
끝. 엄마 계란 그려봐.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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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. 얘들아, 이제 여기서 조금 있다 풍선 파티 하자.
네. 네.
이제 나가자.
씻으러 가요, 우리.
씻으러 가자.
<laughs> 그런 거 다 찍힌다, 이제. 오. 오, 소연아, 조심 조심해. 밑에 바닥에.
사랑해 핑크베리아 찌핑 하나는 토세핑 핑핑 말랑핑 아차샤핑 진짜예요 캔디핑 예쁘게 머리핑 파출레 샌드핑 먹두나핑.
끝이에요? 더 있지 않아요?
더 있는데 이제 끝이야. 나 몰라서 깜빡했어.
아, 몰라. 깜빡했어.
알는데 깜빡했어.
아는데 깜빡했어? 아하. 그러면 일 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누굴까요? 누가 일 등일까요? 두구두구 카메라맨 알려주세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빠! 이 등!
산골짜기 다람쥐 요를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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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
<laughs> 너에게 사랑해줄게.
대사연이.
하치 하치 치치 덮어 들어줄게. 하치 하치 치치 사랑에 넘치는 하츄핑 타임. 치치 하치 하츄핑.
오.
끝? 오. 엄마. 어머, 깜짝이야. 핸드폰 이제 배터리 없어서 충전해야 돼. 뭐 사왔어, 서연아? 어, 뭐 사왔어? 엄마 거는? 서연아, 엄마 거는? 없어? 뭐지?
봐봐, 아빠.
아니, 이렇게 많이 한다.
아빠가 보여줄게.
되는 나라. 탁.
뭐? 응?
탁.
닭.